좀 항아리 상권에 대해서 좀 설명하러 나왔는데, 전형적인 이제 생활 밀착형 임차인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는 상권입니다. 이제 항아리 상권에 투자하시기 전에 약간 좀 주의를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팀장님, <laughs> 왜 혼자 드세요?
아, 너무 배고파가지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형부제 TV의 동생 전승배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바깥으로 골목상권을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촬영하러 나온 지역은 이제 강서구이고요. 저번 이제 열정도처럼 뭐 이렇게 특정 상권이 아니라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좀 항아리 상권에 대해서 좀 설명하러 나왔는데, 저랑 같이 이제 항아리 상권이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이제 상권 형성이 되어 있는지 함께 보러 가시죠. 고고. 네, 여러분 제가 먼저 이쪽에 위치를 좀 먼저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은, 이곳이 이제 발산역이랑 가양역 사이에 대단지 아파트 단지에 둘러싸여 있는 상권인데, 이제 이곳이 이제 배후단지 수만 따져도 한 10,000세대 정도가 이제 거주를 하고 있고, 초등학교만 5개, 중학교랑 고등학교가 각각 3개씩 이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곳이 이제 소비력이 좀 높아가지고 유동인구가 이탈하지 않고 이 상권 내에서만 이제 소비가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임차 수요도 굉장히 높은 지역입니다. 네, 여러분 이곳이 이제 저희가 이제 상권 안으로 들어왔는데, 이곳이 용도 지역이 이제 준주거 지역이기 때문에 용적률을 이제 400%를 받고 있어서 건물들의 좀 높이를 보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 이제 임차 구성들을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1층이나 2층 같은 경우에는 F&B나 프랜차이즈들로 되어 있어서 음식이나 뭐 이제 핸드폰 매장 아니면 이제 카페들로 이제 임차가 좀 많이 되어 있고요. 이제 3층 이상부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뭐 병원이라던가 미용실 아니면 학원, 스터디 카페들로 이제 임차들이 좀 구성되어 있는 전형적인 이제 생활 밀착형 임차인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는 상권입니다. 제가 다른 건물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네, 여러분 제가 이쪽 항아리 상권 안에 조금 들어와 있는데, 제가 일단 여기 매매 사례를 좀 설명을 드리면은, 저기 보이시는 저 뉴욕버거가 들어가 있는 건물이 2018년도 6월 달에 제가 계약을 해드린 건물이에요. 근데 이제 저 건물이 시장에 나왔을 때 당시에는 제가 이곳 상권을 전혀 몰랐어요. 아파트 단지에 둘러싸여 있고 여기랑도 좀 거리는 조금 있기는 한데 여기가 좀 과연 좋은가 라는 좀 생각이 들어서 매수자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기 전에 한 6번, 7번 정도는 계속 이제 답사를 와서 유동인구도 좀 체크를 하고 좀 공실이나 이런 부분들도 조금 확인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매수자분한테 추천을 드려서 계약을 쓰게 됐는데, 제가 이제 매매 개요를 좀 설명하기 앞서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좀 당부를 하고 싶은 내용은, 여러분들께서도 건물을 만약에 보러 가신다고 하면은 뭐 큰 상권들은 다 아실 거예요. 뭐 홍대, 이대, 뭐 건대, 강남역 상권은 다 알고 계신데, 여러분들이 사실 이런 항아리 상권이나 이렇게 조그만 골목 상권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꼭 답사를 꼭 하셔야 됩니다. 사실 이 자료를 보내주시는 공인중개사 분들도 직접 답사를 안 가시고서는 손님한테 자료만 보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결국에는 그 피해는 이제 투자자분들이 고스란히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매입을 하시기 전에 꼭 몇 번씩 답사를 오셔가지고 공실이나 주변의 임대 현황이나 아니면 이제 유동인구가 이쪽에 좀 소비가 되는지 아니면 이제 흘러가는 상권인지 체크를 하셔서 좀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저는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까 이어서 이제 물건 매매 사례를 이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저기 보시면은 저 건물이 제가 2018년도 6월 달에 84억 8천, 평당 4,900만 원 이제 매각을 해드렸어요. 근데 제가 저 건물을 매수자분한테 이제 궁극적으로 이제 소개를 시켜서 계약을 성사를 시켰었던 이유는 제가 와서 보니까 상권이 너무 좋았고 그때 이제 당시에 수익률이 5%가 넘는 건물이었어요. 월 임대료가 한 3,800만 원 정도가 발생되는 건물이다 보니까 공실도 없었고, 그래서 제가 이제 매수자분한테 이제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서 계약을 이제 성사시킨 이제 기억이 제가 지금 새록새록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옆에 보시면은 학교가 있는데 이제 항아리 상권에 투자하시기 전에 약간 좀 주의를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항아리 상권 특성상 배후단지가 많기 때문에 주변에 학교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학교가 이렇게 있으면은 학교에서 이제 직선거리상으로 50m는 절대보호구역, 그 다음에 200m 상으로는 상대보호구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변의 상가의 임차 업종 제한을 합니다. 뭐 유흥이라던가 술집, 이제 게임에 관련된 업종들인데 이거를 이제 지정을 해놓은 게 뭐냐면은 학생들의 교육 환경을 좀 보호하기 위해서 지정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렇게 투자를 하시기 전에 임차 업종 제한이 있으면 사실 나중에 임차를 맞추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토지 이용 계획에서 한번 확인을 하시고서는 건물을 좀 투자하시는 것도 저는 이제 하나의 방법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저쪽 뒤에 또 이제 주차장 쪽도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여러분 저희 그 메인 상권에서 그 뒤쪽 편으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 여기 한번 보시면은 주차장이 이렇게 공유 주차장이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주차장이 잘 되어 있으면은 이제 외부에서 고객이 유입이 되더라도 주차가 편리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이쪽으로 좀 유입이 많이 되거든요. 좀 이런 부분들도 이 상권에가 좀 활성화될 수 있는 이제 한 이유가 될 수 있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번 또 이쪽으로 가볼까?
네, 여러분 이쪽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상권이거든요. 그런데 이쪽이 이제 상권을 따라서 여기 보시면 이제 아파트 단지로 좀 바로 유입이 될 수 있게끔 이제 아파트랑 이제 상권이 이제 혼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쪽 이제 공간을 통해 가지고 이 상권으로 들어오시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바로 대로변으로 나갈 수 있게끔.
팀장님, 여기 혹시 임대 시세가 어느 정도예요?
아, 맞다. 임대 시세. 되게 좋은 질문이었어요. 여기 임대 시세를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1층 같은 경우에는 평당 임대료가 한 10만 원에서 11만 원? 자, 10평 정도 사용한다고 하면 한 달에 한 100만 원에서 110만 원 정도로 되어 있고, 이제 2층 같은 경우에는 그보다 조금 낮게 한 7만 원에서 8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3층 이상부터는 거의 비슷한데 한 3만 5천 원에서 4만 원 정도? 그래도 이제 위에 층 이제 학원을 좀 크게 쓰시다 보니까 뭐 많게는 뭐 한 60평, 70평 정도까지 쓰다 보니까 한 60평 정도 사용을 하시면은 한 달에 한 240만 원 정도 임대료가 좀 발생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1층 같은 경우도 한 10만 원에서 11만 원 정도 되니까 한 많이 쓰시면 한 50평까지도 쓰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임대료가 이제 월에 한 500만 원 정도 이제 이렇게 시세가 조금 책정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팀장님, 팀장님이 보시기에 여기가 투자하기 좋은 상권인가요?
네. 투자하기 괜찮은 상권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뭐 물론 제가 건물을 매입해드렸기 때문에 좀 좋은 상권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기 상권이 사실 보면은 발산역이랑도 좀 거리도 가깝고 항아리 상권이 이제 잡혀져 있는 곳들을 저희는 하이브리드 상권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여러분들도 좀 잘 아시다시피 요즘에 좀 최근에 화두가 된 게 뭐냐면 코로나 사태 때문에 공실에 대한 위험 부담이 굉장히 커졌거든요. 되도록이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배후단지가 있고 유동인구가 어느 정도 이렇게 많은 지역에 좀 투자를 하셔야지만 공실 리스크를 최대한 낮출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서울에도 이러한 상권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되도록 이러한 상권과 좀 비슷하거나 아니 동일한 상권이라고 하면은 좀 투자를 하셔도 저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여러분 오늘은 이제 골목 상권 중에서 강서구 항아리 상권에 대해서 좀 촬영을 해봤습니다. 이제 요즘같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공실 리스크가 좀 많은 상황에서 되도록이면 좀 안전한 지역에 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으면 하는 마음에 이곳을 좀 촬영을 해봤고요. 네, 저는 이제 다음 골목 상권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